여러분, 전 세계 은 공급을 진짜로 쥐고 있는 게 누굴까요? 아마 생각하시는 거랑은 좀 다를 겁니다. 오늘 그 흥미로운 역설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은이라는 게요, 그냥 보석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매일 손에 쥐고 사는 스마트폰, 저기 보이는 태양광 패널, 이런 첨단 기술, 그리고 친환경 미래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 바로 이 은이거든요.
보통 은하면 뭐 투자나 예쁜 장신구 이런 걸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은 수요의 절반 이상이 산업 현장에서 쓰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나 파이브지 기술 같은 미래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은의 가치도 덩달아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아니, 그럼 이렇게 중요한 은이 대체 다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자, 그래서 먼저 지금 당장 현재 기준으로 은을 가장 많이 캐내고 있는 나라가 어딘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생산량만 딱 놓고 보면요. 챔피언은 단연 멕시코네요. 전 세계에서 캐는 양의 거의 사분의 일을 혼자서 다 하고 있으니까요. 이 위인 중국보다 거의 두 배나 많아요. 와, 이 숫자만 보면 아, 멕시코가 은 시장을 꽉 잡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정말 멕시코가 은의 미래를 쥐고 있는 걸까요? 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제가 만약 지금 제일 많이 파내는 나라가 나중에 쓸 은이 제일 많은 나라는 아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바로 이 지점에 오늘의 핵심, 그 역설이 숨어 있는 겁니다. 이 역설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딱 두 가지 개념만 아시면 됩니다. 바로 생산량하고 매장량인데요. 이 둘의 차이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캐내는 양이랑 앞으로 캘 수 있는 양은 완전히 다른 얘기거든요.
이걸 아주 쉽게 비유해 볼게요. 생산량은 우리가 매달 벌어서 쓰는 월급 같은 거예요. 반면에 매장량은 뭐냐? 은행에 차곡차곡 쌓아둔 적금, 예금 같은 거죠. 지금 당장 씀씀이가 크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제일 부자라고 할 수는 없는 거랑 똑같은 원리입니다.
자, 바로 여기서 그 역설이 드러납니다. 아까 생산량 일 등이었던 멕시코 기억나시죠? 근데 이 매장량, 그러니까 예금 순위에서는 삼 위 안에도 못 들어요. 진짜 주인은 따로 있었던 거죠. 바로 페루입니다. 전 세계 총 매장량의 무려 이십이 퍼센트를 페루가 가지고 있어요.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제일 많이 파내는데 땅속에 묻힌 건 별로 없을 수가 있죠? 그 해답이 광업산업계의 아주 흥미로운 비밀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전 세계에서 나오는 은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요. 사실 은 광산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디서 나오냐? 구리나 아연 같은 다른 금속을 캘 때 옆에 살짝 껴서 같이 나오는 일종의 부산물이라는 거죠.
이런 걸 바로 부산물 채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은의 공급량이 은 자체 가치보다는 엉뚱하게도 다른 금속, 그러니까 구리나 아연 시장의 상황에 따라 춤을 춘다는 뜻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자, 이걸 알고 나면 아까 그 역설이 딱 풀립니다. 페루 같은 나라가 왜 은 대장량 부자냐? 페루는 원래 엄청난 구리 생산국이거든요. 그런데 그 막대한 구리 광맥 속에 어마어마한 양의 은이 같이 묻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패턴은 페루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 전 세계적으로 다 비슷합니다. 예를 들어 폴란드도요, 거대한 국영 구리 회사 덕분에 세계적인 은 생산국이 됐거든요. 결국 구리나 아연 같은 걸 많이 캐는 나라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은 시장의 숨은 강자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복잡한 시장 구조 속에서 실제로 은을 캐는 회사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이번에는 시선을 좀 좁혀서요, 은 생산의 심장부인 멕시코로 가서 한 기업의 사례를 직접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아비노 마인스라는 회사의 CEO 얘기를 들어보면요. 우리는 주 은 생산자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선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들 부산물로 은을 얻는 상황에서 우리는 오로지 은에 집중해서 생산량을 늘리겠다. 이런 전략적인 승부수를 던진 거죠.
그리고 이 전략 제대로 먹혔습니다. 보세요. 새로운 프로젝트 덕분에 은 생산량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껑충 뛰었죠. 그러니까 시장 전체의 큰 흐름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개별 기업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도 정말 중요한 변수가 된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이 복잡한 은의 역설 속에서 우리가 앞으로 뭘 주목해야 할지 그 핵심을 짚어보겠습니다. 핵심만 딱딱 짚어드릴게요. 첫째, 지금 당장 많이 캔다고 해서 미래의 왕이 되는 건 아니다. 즉, 생산량은 매장량은 아니라는 것. 둘째, 은 공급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른 금속 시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부산물의 비밀을 꼭 기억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양광이나 전기차 같은 친환경 기술 때문에 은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거라는 점입니다.
결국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친환경 기술의 시대에 은의 미래는 과연 지금 당장 많이 캐내는 생산 강국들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아니면 땅속에 진짜 보물을 숨겨둔 이 조용한 매장량 거인들의 손에 달려 있을까요? 앞으로 진짜 권력이 어디로 향할지 지켜보는 거 정말 흥미진진하겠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